돼지고기 냄새 없애는 법으로 구운 간장 삼겹살 구이 잡내 없습니다. 삼겹살을 구매할 때는 칼집이 나 있는 돼지고기를 구입합니다. 삼겹살 구이를 하면서 돼지고기 냄새 제거하는 데 좋습니다. 프라이팬을 달구어 돼지고기 삼겹살을 넣습니다. 아랫부분이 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익으면 뒤집어서 노르스름하게 익힙니다. 삼겹살을 먹기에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진간장 반 스푼을 펼쳐넣고 고기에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저어줍니다. 프라이팬을 기울여서 기름을 빼고 접시에 담아 후추를 뿌려 놓으면 삼겹살에서 돼지고기 잡냄새가 싹 제거됩니다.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양파 배추 무침인데요. 양파 작은 것 한 개에 배추 손바닥 크기 정도 4장을 채를 썰어서 익힙니다. 초장 3에서 4스푼에 올리브유 1스푼을 넣어서 버무려 삼겹살과 같이 먹으면 느끼하지 않고 궁합이 좋습니다. 삼겹살 기름은 김치 볶아 드시거나 호일에 담아 쓰레기통에 버리시고요. 간단하지만 맛있는 간장 삼겹살 구이 요리 레시피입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